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하겠지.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안내 말씀드리면 에이피 선생님이 가운데 키 작은 선생님이 어, 상주를 하고 계십니다.
잠깐만요. 방송사 팀은 넘어지면
그래서 아이들이 뭐 불편한 어, 상태나 아이들이 다치면 바로바로 피드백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조치해놨습니다.
넘어지시면 일어나세요. 네, 병원비. 아니 아니 치료비 치료비 치료비.
그래서 혹시라도 경기를 보시고 아이들이 조금 어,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 귀하게 에이피 선생님한테 보내주시면 어, 바로바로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첫 번째 게임은 우리 리듬팀 일 점. 잠깐만요. 일 점 네 장 드리고요. 잠깐만요. 그리고 저기 끝에 팀 이 등이죠, 이 등.
감사합니다.
이 등 팀, 이 등 팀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분, 네 분, 네 분, 네 분 선물. 네. 네, 이거 그냥 막 줘버리지 뭐, 막 줘버리지 뭐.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누군가가 선물 받는데 응원해. 어디, 어디? 잠깐만요. 아, 나, 나 솔직히 안 하고 싶었는데 어디야? 사랑팀의 치어리더가 너무 열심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팀 치어리더 덕분에 이쪽에도 네 장 드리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뭐지?
<laughs> 와, 와. 알겠어요. 잠깐만요. 이따 사인 다 해야 돼요, 사인.
밥이나 파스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사인 계속 확인해야 됩니다. 자, 우리 선수분들 아쉽지만 가세요.
근데 모구가 또 있으니까 약간 운동하고 파스타가 좋겠다.
고맙습니다. 어, 저희 전체 박수 세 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집중하면 집중하면서 정말 자, 집중. 그쵸, 저 보세요. 자, 저희 어, 올해 펀데이는 많은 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아까도 말씀드린 위험한 게임 대신에 찬양이 있어야 승리하고 그리고 어, 전체가 다 하지만 각자 나눠서 진행해야 돼요.
익숙하다. 아, 강릉 정말 잘해야 되는데 어떡해. 어디?
그래서 총 종목이 많이 있지만 호명하시는 분은 그쪽 경기장으로 이동하시면 되고요. 그쪽 경기장에 진행 스텝의 안내에 따라서 프로그램에 참가해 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A그룹은 사랑, 행복, 믿음, 희망 손 한번 들어보세요.
칸 같은 것도 괜찮아.
네, 여기가 같은 게임을 하고 경쟁을 같이 하는 거예요. 도전, 열정, 그리고 건강, 기쁨 같이 할 겁니다. 열정. 네, 같은 팀이고요. 아니지, 같이 경쟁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사방 배구라는 거는 저쪽에 보시면 에어바운스 네 개가 무지개 색깔로 있어요. 그쵸? 저기가 한 일 미터 팔십 정도 되거든요. 큰 공간이.
넘기는 팔 점을 먼저 내기는, 이기, 내는 팀이 그냥 이기는 겁니다. 네. 자, 어, 팔 점만 먼저 내면 이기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면 희망팀이 팔 점을 먼저 냈어요. 내 팀이 한 번에 하거든요. 그럼 그냥 경기가 끝나는 겁니다. 그 팔 점이 낸 상태에서 뭐 믿음팀은 육 점, 이 점, 일 점 하면 그거에 맞춰서 점수가 배점이 돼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그 옆에 인간 판뒤집기는 여러분들이 판 안에 들어가셔야 돼요.
아, 우리밖에 안 났어. 라이브도 안
거기 앞에 보면 배너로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거기서 두 팀씩 경기해요. 예를 들면 희망팀하고 믿음팀이 경기하면 그 다, 다른 두 팀은 옆에서 분석하고 이렇게 하면 우리 팀이 이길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서 준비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이렇게 게임하고 바뀔 거예요. 다시. 그래서 어, 사방배구, 피플패스, 그리고 인간 판뒤집기 발야구 자유투까지, 그리고 번외로 여자부 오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골 한 번 넣으면 여러분들 장원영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호명하면 호명하는 팀끼리 이동하겠습니다. 잠깐 A그룹은 잠깐 대기. 자, 이제 도전, 열정, 건강, 기쁨. 지금부터 인간 판뒤집기 그리고 발야구, 농구, 자유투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면 되죠? 네. 자, 저쪽 보시면 발야구 구장이 있고요. 여기 보면 피플 패스라고 해서 긴 천이 있는데 천을 양쪽에서 잡고 몇 명이서 뽑힐지는 저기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분들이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서 경기 진행하면 되는데 기록으로 몇 초 냈는데 이해되셨죠? 자, 어떻게 이동할까요? A그룹은 가만히 계시고요. 인간 판뒤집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도전, 열정, 일어선. 자, 저쪽을 가보면 인간 판 뒤집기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서로 경쟁하셔야 돼요. 이동! 네, 다음. 우리 건강팀 일어선.
소리만 들어도 아나 봐. 바람 그냥.
우리 발야구 하러 갑니다. 발야구 출동! 자, 가시면 그곳에 맞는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저희 A팀은, A팀은, 잠깐만요. 아, 이런 치어리더를, 네, 그냥 앞에 있으니까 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이 치어리더 앞에 있으니까 드리는 겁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그냥 이거 없어요. 맞춰줘야 돼요. 여기는 사방 배구를 생활 저기 인구수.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식사하러 가셔도 돼요.
공 자체가
아직은 괜찮은데, 그지?
그래서 같이 좀 치시고요. 이것만 안 하시면 돼요. 나도 모르게 이런 거 안 하시면 돼요. 혹시 예전에 배구 선수 출신이세요? 자, 전개 일어서. 우리 혹시 모르니까 가볍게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손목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
안 돼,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앞으로 여기까지 하고
저 보라색도 별로다, 그지?
그 상태에서 뒤로 돌아. 자리에 앉아. 자, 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어, 좋아. 아이고.
잠시만요. 경기장을 이동하는 관계로 잠깐만 기다리시면 되고요. 혹시 서브 공 드시고 싶으시면 중간에 한번 그리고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깥 라인이 없어요. 바깥 라인. 바깥 라인이 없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는 좀 아닌 것 같다. 양해해 주시고
아허.
이 높이가 한 일 미터 팔십 조금 넘어요. 여기 이렇게 넘기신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팀 쪽으로만 안 넘기고 오른쪽이건 왼쪽이건 상관없이 그냥 막 넘기시면 돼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준비가 된 것 같죠? 자, 우리 희망팀 일어서. 희망팀은 이쪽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사이로 이동합니다. 자, 믿음팀도 일어서. 믿음팀 이쪽. 우리 사랑팀 일어서. 아, 분위기 좋아요, 사랑팀 입장! 행복팀도 좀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팀 일어서! 와! 행복팀 입장! 자,
어허, 잘하네.
처음에 세 번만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유, 아.
처음 세 번 연습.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공 잡을 때 어, 잡 손잡이가 없어요. 그럼 양손 끝에 약간 홈이 있거든요. 그대로 잡으면 됩니다. 자, 먼저 행복팀. 잠깐만요. 전체 집중. 귀만 들어주세요. 이, 이 네트 손으로 때리거나 무너뜨리면 안 됩니다. 네. 자, 먼저 행복팀에게 공 주시죠. 지금도 준비. 그거 하면 내가 넘기고 싶다. 그냥 넘기면 됩니다. 네. 준비. 여러 명이 같이 해주세요. 서브 줄 때. 하나. 연습이니까 시. 그쵸? 하나. 오. 둘. 오케이. 잠깐만.
아, good, nice. 빨리 가, 빨리.
잡아, 잡아, 잡아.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마지막으로 행복팀이 공격했잖아요. 그러면 행복팀이 일 점을 받아가고 행복팀이 서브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어우야.
자, 사랑팀 그냥 거기서 다시 연습 한번 더 해볼게요. 사랑팀에 손 패스하세요. 네, 서브 오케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러면 오케이. 한 번, 두 번, 세 번. 자, 괜히 중간에 지금 보면 알겠지만 건들면 네, 한번 까먹는 거니까 안전하게 끝에 있는 분이 추락할 때, 공이 떨어질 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우, 잘했어, 잘했어.
자, 다음 우리 공을 미안한데 믿음팀에게도 한번 줘보시죠. 믿음팀에게도. 믿음팀도 한번 서브 한번 해보시죠.
진짜.
준비 시 잠깐 왜 피하는 시작 서브. 하나 둘, 그쵸. 이렇게 중간에 건들면 안 된다. 준비하시는 게 좋네요. 오케이. 하나 둘,
아, 아깝다.
잘한다. 오케이, 여기까지. 자, 우리 팀 모여 모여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어우, good.
모여.
아, 오빠 달라. 잘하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자, 믿음팀부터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믿음팀 공. 자, 서브 준비. 공 모아놓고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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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던질지 생각해.
아, 잘했어.
야.
이거 끝나긴 하는 걸까? 하나, 둘, 고! 하나, 둘, 하나. 아웃! 마지막 공격 어디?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 행복팀 일 점. 행복팀 일 점. 자, 행복팀의 서브. 자, 준비. 행복팀 서브 시작. 오케이. 하나, 둘.
Good, good. 잘 봤다.
아, 사랑팀 안쓰럽다. 지금 무슨 팀이에요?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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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일 점. 어디? 희망 일 점, 희망 일 점, 희망 일 점, 희망 서브 들어갑니다. 희망 서브. 준비, 시작! 우리 믿음팀 한가해요. 오, 하나. 행복팀! 오케이. 행복팀 일 점.
어, 잘 맞네.
자, 현재 행복팀 이 점. 자, 준비.
오.
행복팀 서브.
괜찮다.
오, 잘한다!
아니, 돌아 뛰어.
하나, 둘. 아니, 두 손으로 하면 좋은데 왜 주먹으로 치시는 거예요? 네. 자, 행복팀 일 점 더. 사 점. 삼 점. 현재 삼 점.
태주 어깨 엄청 좋네.
네. 잠깐 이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코트 바꿔요.
응?
네. 한 번 정도. 공정을 위해서. 반시계, 반시계, 반시계. 아니, 바람이 불어와서 지금 왼쪽에 있는 분이 조금 불리했거든요.
자, 준비. 우리 믿음팀은 믿음팀 심심해. 시. 하나, 하나, 오.
안 돼, 안 돼. 오.
행복팀 일 점 더.
아, good.
아, 바람은 크게 의미가 없고 내 손으로 제일 거지.
아유.
자, 행복팀 다시 준비. 화이팅! 자, 시작해주시죠. 하나. 이게 주먹보다는 양손으로 떨어질 때 치셔야 될 것 같아요. 떨어질 때 중간에 날아가는 공을 건들지 마시고.
이것도?
오! 하나.
어.
어디 이겼어요? 나 못 봤는데 누가 이겼어요? 믿음 이겼대, 믿음.
아.
치어리더분이 믿음이 이겼답니다. 자, 자, 우리는 어쩔 수 없어요. 못 봤어요. 마지막에 공이 안 와요? 자, 지금 서브 해주시죠. 네, 희망팀에게도 한번 공을 주세요. 공이 안 온대요. 거기 말고 우리 잘하는 믿음팀 말고. 그렇죠. 이거 쉽다 플레이. 화이팅! 오케이, 다시 한번 믿음팀 승리! 자, 사 대 이 대 일. 자, 서브. 자, 우리 오신 분들은 미리 좀 구경하시면 됩니다. 시작! 하나. 야, 뭐 밑에 계시는 분들은 그냥 관람석이네, 관람석.
나이스. 왜 나갔어? 아.
오! 하나! 건드렸어, 건드렸어! 네. 잠깐만요, 이거 아니야. 진행요원이 건드린 관계로 공격 어디서 했어요? 네. 사랑팀 일 점. 아, 아, 잠깐.
희망팀이 공격한 거예요? 희망팀 일 점, 희망팀 일 점. 네, 희망팀 일 점. 자, 희망팀 서브합니다.
아, 그. 줘야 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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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자,
아, 안 보여, 씨.
하나, 둘, 넘겨! 넘겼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넘겨야 돼! 오케이! 하나, 둘, 못 넘겼어, 못 넘겼어, 못 넘겼어! 행복팀 승리! 행복팀 승리! 자, 행복팀 현재 오 점.
아! 잘 쳤다.
행복 오 점, 믿음 이 점, 희망 이 점. 하나, 하나, 둘, 넘겨야 돼! 만만하구만, 여기가. 저기가 만만해.
응, 잘했어, 했어.
하나, 둘. 어하! 어하! 잘한다! 자, 한 번 더 안 건드리신 분들 좀 건드리세요. 지금 무슨 팀? 사랑팀 일 점! 사랑팀 일 점!
내려와서 찍을 거야.
아, 치열해요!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태주 했으면 이겼어.
하나.
그, 그래, 걔한테 했겠지? <laughs> 아닌가?
오! 야, 든든하다, 든든해. 하나. 만만해, 저기.
한 사 분 남았어.
아, 무슨 동네 축구 같아. 오케이, 하나, 둘.
어, 안 돼, 위험해. 좋았어. 그냥 앞에를 받아, 받아.
어디가 이겼어요? 미디움 일 점! 자, 버텨내야 됩니다.
없어, 없어!
이제 팔 점이 나와야 끝나요. 시간 충분합니다. 자, 서브 시작! 하나. 아웃! 여기 어디예요? 미디움도 사 점. 오케이. 둘. 아, 잠깐만요. 이거는 바람이 너무 크지 않아요?
어! 왜, 왜, 왜? 잡았어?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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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효. 이거 무효. 아, 아니, 상관없어요? 잠깐만요. 일단은 무효하고 자리 바꿔. 네, 무효하고 자리 바꿔. 무효하고 자리 바꿔. 네. 그게 아니라 이런 건 바람이 정말 너무 세서 그랬어요.
쟤는 쟤만 본다. 패스.
자, 사랑팀 화이팅! 사랑팀 오 점만 내보자. 준비, 시작!
아유, 아유. 아이고.
하나, 둘,
나갔다. 안 나갔어? 음.
사랑팀 하나,
야, 앞으로 받아줘야지.
하나, 둘, 하나,
아무도 없이. 괜찮네.
살렸어요! 내피는 건들지 마세요. 하나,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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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네 번 터치했어요, 네 번. 자, 우리 희망팀 일 점. 네.
그렇지.
저희 희망팀 사랑팀에게도 공 좀 주세요.
어, 나이스. 아유, 아쉬워. 잘했다.
저기 행복팀, 행복팀 일 점. 행복팀 일 점 더. 행복팀 육 점 현재. 네. 준비. 자, 행복팀의 서브예요. 행복팀 사랑팀에게도 조금만 공을. 같이 쉴까봐 사랑팀.
못 때리게, 못 때리게.
하나, 둘, 하나.
안 돼, 안 돼. 해야 돼, 해야 돼. 아이, 나이스. 어, 조심해. 어. 줘.
행복팀 일 점.
올려, 올려. 때려, 때려.
자, 이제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아이, 나이스. 잘했다.
자,
끝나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끝나. 내가 인사할 때부터 찍었어.
자, 화이팅하고 모이세요. 자, 그럼 잠시만요, 감독님. 어, 하나 말씀드릴게요. 사랑팀이 약간 억울할 수 있는데 바람 불어서 팀을 바꾼 거고 어쩔 수 없이 바람 때문에 됐던 건 좀 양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지금부터 사랑팀과 행복팀, 사랑팀 열받죠, 그죠? 행복팀하고 함께 하시죠. 사랑팀하고 행복팀 저쪽 피플패스로 이동. 그리고 희망팀하고 믿음팀은 저쪽으로 이동해서 이분들 다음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어우씨. 어, 어, 그래, 그래. 해, 해.
이동.
줘.
네.
아, 나이스.
자, 지금 이동하시는 사랑팀하고 믿음팀이 먼저 게임 진행한 후에 자, 지금별로 각 팀별로 지금 그리고 서로서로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잘했다. 끊어야 돼. 앞에 뛰어. 앞에, 앞에 와라, 앞에 와. 아, 나이스. <laughs> 웃기네. 아, 아, 아.
왜, 왜 이렇게 안 끝나는 거야?
자, 우리 참가자들은 천 위를 달리는 겁니다. 자, 잘 보세요. 자, 우리 주자분들, 주자분들 집중.
투, 아유, 투시야.
주자분들은 천 위로 달렸다가 끝에 가면 내려서 달려서 가는 거예요. 달려서. 자, 우리 주자분들 잘 들으세요. 끝까지 달려갔다가 끝에 딱 도착했잖아요. 그럼 옆으로 달려가서 하이파이브. 이 사이로 들어오는 거예요. 옆으로 달려서. 자, 여기도 잘 들으세요. 위로 달려서 끝까지 가죠. 그러면 옆으로 가서 이렇게 손으로 받아. 기록으로 되는 겁니다. 핸드폰으로. 자, 준비. 자, 마지막에 내, 내릴 때 조심히 잡, 잡아주세요. 내릴 때. 시.
어, 안 돼. 오, 끝났다.
자, 전달할 사람 전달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준비!